오늘은 날마다 찬양이 넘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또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가져야 할 삶의 두 가지 모습 기억나십니까? 예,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신 하나님과의 그 화평을 날마다 누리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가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날마다 즐거워하는 삶을 계속해서 유지해야 한다라는 그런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 월요일, 화요일, 오늘 수요일까지 그러한 삶을 다 사셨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예. 말씀을 들을 때에 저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렇게 해야 합당한데 참 우리 현실 속에서는 잘 또 되지 않는 그런 말씀이다. 참 도전을 받고 하는데, 참 그런 결단도 하는데 왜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날마다 기뻐할 수 있는, 즐거워할 수 있는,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을까? 왜 그게 잘 가능하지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 삶도 돌아보면은 매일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삶보다는 그렇다고 해서 뭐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은 아닌데 그냥 뭐 그렇게 그저 그렇게 지내는 하루하루가 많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의 삶 속에 찬양이 사라지고 즐거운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경우가 언제인가 이렇게 돌아보면은 현실의 장벽에 봉착되었을 때 내 힘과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는 결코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런 현실의 장벽을 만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즐거움이 사라지고 감사가 사라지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경험합니다. 지금 내 앞에 현실의 장벽이 떡하니 가로막고 있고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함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의 한계를 느낄 때 우리는 자괴감에 빠지며 허우적거리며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현실적으로 누구나 다 공감하는 것은 참 어렵다. 목사님께서도 설교 가운데 참 어려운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똑같은 현실 가운데, 삶의 저항 상황 가운데서도 극명하게 대조적인 반응을 보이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만나게 되고, 그런 대목을 우리가 그런 장면을 읽을 때 참 믿음의 도전을 받는 그런 어, 대목들이 있습니다. 먼저 어, 소개를 해드리면 어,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은 홍해 앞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장면이 나타나죠. 출애굽하여서 이제 희망차게 발걸음을 옮겼는데 홍해가 탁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누가 시퍼런 칼날을 휘두르면서 쫓아오고 있습니까? 바로의 군대가 막 쫓아옵니다. 그런 절박하고 긴박한 그런 상황 속에서 경명, 극명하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하니까 뒤돌아보니까 정말 코앞에 닥쳐오는 그 바로의 군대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죠. 차라리 애굽에서 그냥 살도록 내버려 두지 왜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내어서 다 죽게 만들었냐라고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런가 하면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라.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그런 담대함으로 외칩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가 만약에 그 현장 속에 있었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요즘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어, 많이 접했던 뉴스가 무엇입니까? 아프간에 있던 사람들이 그것을 탈출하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그 모습 속에 내가 있다 생각하면, 그리고 이제 마지막 비행기가 떠나가 버렸다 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담대하게 모세처럼 외칠 수 있을까? 아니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 역시 거기서 좌절하고 절망하며 원망하며 보내고 있지는 않을까? 예, 어느 쪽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예. 또 한 가지 보면은 어, 지난번에도 우리 어, 황성욱 목사님 설교한 내용인데 열왕기하의 육 장에 보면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이렇게 에, 침공하는데 엘리사가 도단이라는 성에 있었죠. 그때 이 아람 왕이 이 엘리사를 잡, 잡기 위해서 완전히 성을 포위했을 때에 엘리사의 사왕이, 사완이었던 이 게하시가 그 아람 군대가 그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절망을 하죠. 아이고 선생님, 이제 우리 다 죽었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엘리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똑같은 현실이고 상황입니다. 그런데 사환의 입에서는 절망과 두려움과 공포가 쏟아졌고, 엘리사의 입에서는 믿음의 그런 말들 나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예, 모세의 입과 이스라엘 자손들의 입에서 나오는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무엇이었으며, 예, 사환이었던 게하시의 입술과 엘리사의 입술에서 나왔던 그 말의 차이를 만드는 그것은 무엇이었을까? 바로 영적인 통찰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똑같은 현실 가운데서도 무엇을 보느냐, 예, 현실만 보느냐, 아니면 그 현실을 주관하고 계시는, 주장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느냐, 그 영적인 통찰력의 차이가 바로 그 입술의 그러한 표현들, 그런 말들의 차이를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적인 통찰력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드리워져 있는 그 현실의 어둠 속에서도 빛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늘 소망 가운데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오늘 본문에도 역시 보면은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영적 통찰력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지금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저들에게 주셔서, 여기서는 뭐 이제 없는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 이때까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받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보내주셔서 그들에게 성령 하나님 주십시오, 이 내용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미 성령을 받고 계셨는데 더욱더 강력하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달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주셔서 무엇을 하게 해달라는 것입니까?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 그렇게 간구합니다. 여기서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라는 것이 바로 영적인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왜 영적인 통찰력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느냐 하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복을 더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 하나님, 저들의 마음의 눈에 눈이 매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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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왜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밝혀주기를, 영적인 통찰력을 주기를 간구하느냐라고 보니까 십팔 절에부터 십구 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면 깨닫게 되는 영적인 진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처음 우리를 불러주실 때, 하나님이 처음 우리를 불러주실 때 가지고 있던 기대가 있었습니다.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 소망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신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하나님의 그 나라의 기업을 얻는 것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완전한 존재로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그러한 소망, 그러한 기대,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소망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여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신부로 세우실 것이다 라는 그런 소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깨닫게 되는 영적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십팔 절의 중간에 보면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 자신들을 말합니다. 성도가 가지고 있는 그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하나님은 오늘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어떻게 보신다고요? 영광의 눈으로 아름답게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에 참 부족한 것밖에 없는 것 같고 연약한 모습밖에 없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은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 이 진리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는 현실 속에서 실수가 많습니까? 얼마나 약한 점, 부, 부족한 점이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그렇게 바라보고 계신다. 또 그런 존재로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는 표현이 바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영적 통찰력을 가지면 깨닫게 되는 어, 영적 진리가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같은 의미의 단어가 네 가지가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힘, 위력, 역사하심, 능력. 어, 고려신학대학교 길성남 교수님께서 왜 바울 사도는 똑같은 의미의 단어를 네 번이나 이렇게 반복해서 쓰느냐라고 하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은 위대하고 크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같은 의미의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능력이냐라고 하니까 뒤에 이어지는 이제 그 구절들을 쭉 살펴보면은 한마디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능력 뿐만 아니라 하늘에 올리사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통치사로 세우신 그 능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한 능력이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에게도 그대로 작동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가졌던 그 소망, 그 기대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대우하신다는 사실과 함께 하나님의 그 지극히 크신 능력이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작동하고 있다, 작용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깨달음이 있을 때에 어떤 삶의 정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삶이, 삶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가 날마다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의 첫 번째 비결은 무엇이냐 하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통찰력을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온전히 깨달아 알 뿐 아니라 경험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영적 통찰력이 있을 때에 삶의 모든 어려움을 우리가 극복하고 이겨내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을 보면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한테 편지를 하면서 제일 먼저 일, 이 절에 인사말을 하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면서 제일 먼저 내뱉는 표현이 무엇이냐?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찬송하리로다. 그런데 현실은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바울 사도는 할렐루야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울 사도는 로마로 죄인의 신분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잡혀와서 로마 법정으로부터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미결수입니다. 만약에 로마 법정에서 사형이다 라고 판결이 내려지면 언제든지 자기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편지를 하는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한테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어떻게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었던 게 바로 무엇입니까? 영적인 통찰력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은 어떤 상황에서도 바뀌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기업인 내가 누리는 그 은혜의 풍성함이라는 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능력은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을 능가할 수 있는 것은 없다. 그런 깨달음을 다 가지고 있었으니까 할렐루야 찬송하리로다. 그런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았던 것이 무엇이냐? 삼 절 후반부에 보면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존재다라는 것을 이 바울 사도가 깨달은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바로 내 자신이잖아요. 바울 사도가 이걸 깨달은 거죠. 내가 지금 죄수의 몸으로 이렇게 붙잡혀 감금되어 있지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다? 바로 내 자신이다. 왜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는데 그 모든 신령한 복이 뭐라고요? 쭉 읽어보면은 딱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다 속량하시고 죄사함까지 주시고 뿐만 아니라 나를 너무 친근하게 대하셔서 너무 특별하게 대해 주셔서 하나님의 엄청난 비밀까지도 공유해 주신 분이다 주셨다는 그 사실을 지금 계속해서 삼 절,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쭉 그렇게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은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여러분 육 절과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십이 절, 십사 절에 반복되는 표현이 있죠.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이죠. 이런 영적인 진리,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이런 구원의 은혜를 다 깨닫고 늘 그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니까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영적 통찰력을 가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오늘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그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바꾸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엘리사가 게하시가 너무 딱해서 어떻게 합니까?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결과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통찰력을 주십니다. 그러한 영적인 통찰력을 주실 때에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고 사는 존재인지, 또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를 둘러 감싸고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런 깨달음과 그런 믿음이 생길 때에 이제는 현실의 장벽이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 현실 장벽 너머에서도 여전히 역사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그 손길, 그 능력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 우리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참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은 무엇이냐? 그럴 때일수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영적 통찰력을 주셔서 이 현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만 바라보면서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도 주관하고 계시는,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 도전을 오늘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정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통찰력을 주셔서 이제는 현실만 바라보고 절망하고 주저앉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찬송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나아갈 줄 믿습니다.